바른미래당 청년비전회와 하태경 의원실에서 워마드를 해부한다는 주제로 긴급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이 23일 국회 의원회관에서 남성 혐오 온라인 커뮤니티인 워마드를 겨냥한 긴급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워마드를 해부한다는 주제로 열려 바른미래당 하태경 국회의원과 이준석 최고위원을 비롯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인터넷윤리 전혜선 팀장, 노영희 변호사, 오세라비 작가가 참석해 워마드의 커뮤니티 사이트 폐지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권 신장 운동을 하는 그 속에 독버섯이 있었다. 마치 80년대, 90년대에 민주화 운동 안에 통진당이라는 그늘이 존재했던 것처럼 지금 여성 인권 신장 운동, 여권 개선 운동하는 진영에 워마드라는 독버섯이 있는데 아무도 이 문제를 건드리지 않았다. 마찬가지로 지금 20, 30대에 지금 숨어있는 이 워마드라는 독버섯을 미리 제거하지 않으면 앞으로 1, 20년 뒤에 대한민국을 흔드는 가장 큰 암적 요소가 될 것이다 라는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토론회를 주최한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은 워마드는 민주화 운동 속에 숨어있던 통합진보당처럼 여권 개선 운동에 숨은 독버섯이라고 주장하며 커뮤니티 사이트를 폐쇄를 통한 혐오 악순환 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방점을 찍었습니다. 워마드 피해자로 나온 증인은 자신이 운영하는 커뮤니티 사이트에 남녀 갈등과 관련된 글을 게시했다가 신상정보가 노출되면서 얼굴과 나체를 합성한 사진뿐만 아니라 원색적인 혐오글로 정신적인 고통을 받아 워마드 회원 30여 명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음란한 사진을 이제 제 얼굴에 합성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토막살이 하겠다고 협박하고 온갖 모욕과 명예훼손으로 인해서 저는 정말 너무나도 심각한 정신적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저는 환청도 들리고 있고요.
워마드를 모르는 자는 누구일까요? 당연히 586입니다. 특히 586 정치권에 계신 분들, 그리고 강단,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 매스컴에 나와서 늘 지식을 뽐내는 매스컴 지식인들, 그런 586 세대들이 워마드에 대해서 사실 아무것도 몰라요. 구사회당, 노동당, 또 저쪽 그 정의당 이런 쪽으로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예요. 왜냐하면 각자 생존이 정치권에서 생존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어떤 사회적인 이슈가 필요했어요. 그것이 뭐였느냐? 그것이 바로 radical 페미니즘이었어요.
아울러 오세라비 작가는 워마드를 잘 모르는 586 기성세대의 잘못이라 꼬집으며 정치적 개입으로 20, 30대 남성이 피해를 받고 있다고 전하면서 오히려 워마드로 인해 여성이 여성에게 가하는 폭력이 대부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형사적인 그 문제에 대해서 보게 되면 워마드나 일베나 혹은 다른 사이트나 혐오적인 게시글을 올리게 되면 당연히 형법상 모욕죄에 해당이 됩니다. 형법 모욕죄는, 그런데 문제는 보세요. 사람을 모욕한 자는 1년 이하 징역이나 200만 원 이하 벌금, 친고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너무너무너무 처벌 수위가 약하다는 게 가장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등록 혐오 게시물 10만 건 정도를 살펴보시면 2018년에 차별대화가 2건, 그리고 과도한 욕설이 1,000여 건.
현재 워마드는 해외 서버를 두고 있어 공권력이 제한되며 관련된 처벌 조항도 실효성이 낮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방심위 입장에서는 지난번에 일베 사이트의 경우에 보면은 전체의 게시물이 70% 이상이 불법이라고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참가자는 워마드의 만행은 일베와 쌍벽을 이루고 있지만 정부는 일베와 달리 워마드를 옹호하는 사람이 있다며 워마드에서 비롯된 남녀 갈등이 사회적으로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를 방관하거나 조장한 여부도 공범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불법 게시판 비중이 70%가 넘지 않는 포털성 커뮤니티가 처벌이 불가능하지만 워마드는 입법을 통해 불법 커뮤니티 사이트 폐쇄를 주장할 계획이며 사회적 통념이나 정서에 반하는 차별을 조장하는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제대로 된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팝콘뉴스의 김효선 기자였습니다.